우리 학교 요즘 연 날리기에 진심인 것 같은데? 연 공부해보라고 아산 현충사까지 내려왔으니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어, 드디어 나왔다. 현충사 본전. 와, 이순신 장군님.
영정 실물은 처음 보네.
와, 명령 하달할 때 썼다는 연기?
교과서에 있는 것 그대로네.
근데 바다 위에서 싸우면 아무리 빨간색 파란색 깃발이라 하더라도 잘 안 보일 텐데 멀리 있는 배한테는 어떻게 신호를 주지?
아, 멀리 있는 배한테는 연을 날려서 신호를 보냈대. 우리 이번에 여기로 온 것도 이순신 장군님께서 연을 쓰셨기 때문이지.
진짜? 지금 우리 반 애들이 날리는 거랑 비슷한 걸로 한 거야?
조금 달라. 우리나라 연은 크게 마름모꼴의 가오리연과 긴 네모꼴의 방패연으로 나뉘어. 가오리연은 만들기도 쉽고 날리기도 쉽지만 자유롭게 움직이진 못해. 한편 방패연은 만들기는 조금 까다롭지만 가운데에 있는 구멍인 방구멍을 이용해서 멀리 날아갈 수 있고 기술을 잘 익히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 재미있는 점은 우리나라 연에만 방구멍이 달려있다는 거지. 여기서 이순신 장군님께서 쓰신 신호연은 모두 방패연이야. 이 신호연은 육지에서 배로 신호를 전달할 때 쓰기도 했고 배들끼리 신호를 주고받을 때도 쓰였는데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한산도 대첩에서 연이 쓰였다는 점이야.
뭐 한산도 대첩, 학익진 펼쳐서 싹쓸이했다는 그 전투 아니야?
맞아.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용인에서 싸우고 있던 일본 장군 와키자카 야스하루를 바닷가로 데려와서 다른 일본 명장들과 함께 부대를 꾸린 다음 조선 수군을 치러 부산 앞바다로 보냈어. 이에 조선 수군은 부산 앞바다에 머물러 있는 일본 배를 치기에는 암초도 많고 바닷물의 흐름도 불안정해서 위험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본 배를 한산도로 유인해서 치는 작전을 세웠어. 이렇게 벌어진 전투가 바로 한산도 대첩이야. 몇 안 되는 수의 배가 먼저 일본 수군을 유인했는데 와키자카 장군은 용인에서 잘 싸우고 내려왔는지 자신감이 넘쳐서 의심하지도 않고 그걸 그대로 따라갔거든. 그러다가 한산도 앞바다까지 왔을 때 조선 수군이 배들을 출동시켜서 두루미 모양으로 모여서 공격했어. 그래서 두루미 학자를 써서 학익진이라 부른 거야. 이 학익진을 부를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신호연 덕분이야.
와, 이순신 장군님도 대단한데 그걸 다 외운 너도 대단하다.
아니야, 다 교과서에 나오는 건데 뭘.
어, 솔개야, 오늘은 안 쫄 거지?
으아, 아, 왜 또 쪼는 거야, 솔개야.
우와!
중구야, 우리 이번에 조선시대로 온 것 같은데?
어, 저 아저씨 혹시 전에 뵀던 연날리기 선생님 아니야?
누구?
저기 연 만들고 계신 아저씨.
야, 거기 꼬맹이들.
저희 꼬맹이 아니에요. 저희 이제 열세 살이에요.
아이, 장가 안 갔으면 꼬맹이요. 그나저나 지금 연을 갖다 주기로 한 사람이 다쳐서 너희들이 이걸 좀 전쟁터로 가져다 줘야 할 것 같거든. 저기 언덕길만 넘으면 바로 바다가 나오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건네주면 돼.
아니, 저희가 어른도 아니고 어떻게 전쟁터로 가요?
난 여기서 더 만들어야 하고 갖다 줄 사람은 너희밖에 없으니까.
일단 알겠어요. 이거 신호연 같은데 어떤 신호연이 있나요?
신호연 종류가 마흔다섯 가지가 넘거든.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알려주자면 일단 기본적인 준비를 하는 연, 둘러보면서 감시하는 정찰, 각 배에 있는 선장들이 모이는 소집, 전쟁에 필요한 물건을 실어 나르는 군수품 조달, 그리고 시간에 따라 싸우는 연, 싸움에 오전에 있을 것인지 오후에 있을 것인지를 알리는 연과 달이 떴을 때 새벽에 공격하도록 하는 연, 그리고 방향, 방향연은 우리나라 오방색에 따라 만들어서 북쪽을 가리키는 검은색, 남쪽을 가리키는 빨간색, 서쪽을 가리키는 흰색, 동쪽을 가리키는 파란색이 있어. 이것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일일이 가르쳐줄 순 없으니까 먼저 출발해.
와, 이걸 다 외우는 것도 힘들겠다.
그러게 말이야.
여기요, 전쟁에 필요한 깃발 가져왔어요. 아무나 좀 나와주세요.
어이쿠, 안녕 얘들아. 어린 나이에 여기까지 왔구나.
안녕하세요. 혹시 이순신 장군님이신가요?
이순신 장군님? 아냐 아냐. 나는 그냥 일개 만호일 뿐이고 내가 말한 그분께서는 장군이 아니라 삼도수군 통제사라고 해서 장군보다 훨씬 높은 직급을 가지고 계셔. 아야, 아야야, 이거 왜 이래?
우리가 저렇게 시간 이동한 거구나.
이럴 때가 아니야, 중구야. 지휘관 한 분이 사라졌으니 빨리 알려야 돼.
좋았어. 일단 선장들이 모이게 소집 명령을 내려야겠다.
중구야, 저기 봐. 거북선이야.
뭐 진짜? 그럼 저기 이순신 장군님 계셔?
안녕 얘들아, 너희들이 소집 명령 내렸니?
안녕하세요, 장군님.
장군이라니, 내가 통제사가 된 지가 언젠데 대감이라고 부르려무나.
예, 대감님. 실은 만호라고 하는 사람 한 분께서 솔개한테 물려서 사라졌어요.
솔개한테 물려서 사라졌다고? 이해할 순 없지만 알려줘서 고맙구나. 덕분에 다시 준비를 해서 싸울 수 있게 됐다.
저희들도 대감께서 친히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혹시 저 솔개가 아까 그 솔개인가?
네, 맞아요. 저 솔개 엄청 신기한 능력이 있는데요. 아, 아, 살려주세요, 대감님.
아, 아, 아. 아, 저 솔개 진짜.
그래도 솔개 덕분에 이순신 대감도 뵙고 좋은 경험이 됐어. 더 이상 쪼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
맞아. 오늘 온몸으로 공부했으니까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버스로 가서 쉬자.
그래.